여러분, 걷기만 해도 포인트가 쌓이고 그 포인트로 맛있는 간식이나 커피, 심지어 현금까지 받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만보기 앱, 세 가지 캐시워크, 토스 만보기, 신한 50 걸어요를 아주 친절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안내해 드릴게요. 1. 캐시워크 설치 방법. 먼저 스마트폰을 켜시고 구글 플레이스토어 안드로이드나 애플 앱스토어 아이폰을 열어주세요. 검색창에 캐시워크를 입력하시면 노란색 신발 모양의 앱이 나옵니다. 설치 버튼을 누르시고 설치가 끝나면 열기를 눌러주세요. 회원가입은 카카오톡이나 페이스북 계정으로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버튼만 눌러주시면 끝이에요. 포인트 적립법. 캐시워크는 100걸음을 걸을 때마다 1캐시가 쌓입니다. 하루에 최대 1만 보, 즉 100캐시까지 모을 수 있어요. 앱을 실행하면 자동으로 걸음수, 칼로리, 이동 거리까지 기록됩니다. 걸음수가 일정 단계 1000보, 2000보, 3000보 등에 도달하면 상자가 열리는데 이때 광고를 잠깐 시청하면 추가 포인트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매일 퀴즈를 풀거나 행운 룰렛을 돌리면 캐시가 더 쌓이니 꼭 참여해보세요. 친구를 초대하거나 미션을 수행하면 보너스 캐시도 받을 수 있습니다. 포인트 교환법. 적립한 캐시는 앱 내 캐시딜 또는 이쿠폰 메뉴에서 교환할 수 있습니다. 편의점, 카페, 영화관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바일 쿠폰 기프티콘으로 바꿀 수 있어요. 현금으로 바로 출금은 안 되지만 다양한 상품권이 준비되어 있으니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포인트는 매달 일부 소멸될 수 있으니 잊지 말고 정기적으로 확인해서 꼭 사용하세요. 2. 토스 만보기 설치 방법. 토스 앱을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검색해 설치해주세요. 설치가 끝나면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앱 안의 혜택 메뉴에서 만보기 기능을 찾아 활성화해주세요. 별도의 추가 앱 설치 없이 토스 하나로 만보기를 쓸 수 있어 아주 편리합니다. 포인트 적립법. 토스 만보기는 1000보 이상만 걸어도 포인트가 쌓입니다. 만보기 페이지에 들어가면 오늘의 걸음수가 나오는데 포인트 받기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매일 출석 체크, 주변 장소 방문, 페이지 방문 같은 미션을 하면 추가 포인트도 받을 수 있습니다. 복권 긁기 기능도 있어서 운이 좋으면 더 큰 리워드도 받을 수 있답니다.
포인트 교환법. 적립한 포인트는 토스 앱 내에서 편의점, 카페, 영화관, 쇼핑몰 등 다양한 상품권이나 쿠폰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포인트 사용처 메뉴에서 원하는 상품을 골라 바로 교환할 수 있고 일부 제휴처에서는 결제에도 바로 쓸 수 있습니다. 현금 출금도 일부 가능하니 토스 안내를 참고해 보세요. 3. 신한 50 걸어요. 설치 방법. 신한은행 신한솔 앱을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설치해주세요. 앱을 실행한 뒤 신한 50 걸어요 서비스에 가입합니다. 걸음수 기록을 위해 신체활동 걸음수 접근 권한을 허용해 주셔야 해요. 포인트 적립법. 매일 8,899보를 목표로 걸으시면 목표를 달성할 때마다 캐시 현금성 포인트가 쌓입니다. 미션을 하거나 친구 추천 이벤트에 참여해도 추가 캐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매월 7일에는 special day cash 등 특별 보너스도 주어집니다. 포인트 교환법. 적립된 캐시는 신한은행 입출금 통장으로 바로 입금됩니다. 따로 상품권으로 바꿀 필요 없이 현금처럼 바로 쓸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이벤트나 추천인 코드 입력 시 추가 보상도 받을 수 있으니 가족이나 지인과 함께 참여하면 혜택이 더 커집니다. 마무리 꿀팁. 이 세 가지 앱을 동시에 사용하면 포인트가 훨씬 더 빨리 쌓입니다. 앱 설치나 회원가입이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가족이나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포인트 만료일과 교환 조건을 꼭 확인해서 쌓인 포인트를 놓치지 말고 알차게 활용하세요. 건강도 챙기고 소소한 용돈도 벌 수 있는 만보기 앱테크. 지금 바로 시작해 보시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 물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합니다.